물 좀 주시겠습니까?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첫 전임 사역을 시작한 곳이 영락교회입니다. 영락교회 전임 전도사로 취직이 됐죠. <laughs> 예, 동기 전도사들하고 영락교회 전도사로 취직이 돼서 1979년도에. 근데 교회 출근하는 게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뭐 교인들이 많으니까 전도사들이 하는 일은 주일날 문지기 하는 거예요. 영락교회는 문이 들어오고 나가는 문들이 정면과 좌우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지기 합니다. 두 사람씩 서가지고. 물론 주보는 성도들이 다 이렇게 전달해 주지만은 전도사가 문지기를 하는다. 물론 다윗은 성전 문지기로 사는 게 좋다 그랬는데 저는 그게 마음에 들질 않았어요. 그래도 교역자인데. 근데 영락교회 가서 가장 큰 기쁨을 얻었던 적이 있습니다. 전도사들 한 사람, 전도사 한 사람, 부목사 한 사람. 그래서 그 당시 서울 시내가 8개 구로 나눠져 있을 때입니다. 8개 구지요. 그래서 목사 한 사람, 전도사 한 사람이 한 개 구를 맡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요즘으로 말하면 뭐 구역이라 그래야 되나. 근데 매번 전도사님들은 심방만 다닙니다. 새신자 등록하면 주소, 등록증 그거 가지고, 요즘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얼마나 좋습니까? 주소 찍으면 또 휴대폰 찍으면 막 금방 나오는데 다 물어보면서 다녀야 돼요, 이걸. 제가 맡은 지역이 성동구였어요. 근데 성동구 옥수동, 저 약수동은요, 지금은 아주 뭐 번듯한 도시가 됐지만은 그때만 해도 집들이 타닥타닥 붙어 있고 아주 어려운 분들이 거기 많이 살고 계셨죠. 그 구역이 제가 맡은 구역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영락교회 출석한 분이 있으면 그 등록증을 가지고 주소를 묻고 물어서 찾아갑니다.
근데 한 분이 등록을 했어요. 등록을 했는데 예를 들면 23번지 주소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집을 찾아보니까 22번지와 24번지는 있는데 23번지가 없어요. 그래서 그 동리를 수없이 뺑뺑 돌았어요. 돌다 보니까 그곳에 사는 분이 설명을 해 주시기를 23번지는 22번지에 있는 집 안에 들어있는 조그마한 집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찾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집을 찾아 들어갔더니 남자분 한 분이 웅크리고 앉아 있는데 병색이 아주 완연해요. 그래서 이제 심방 왔습니다. 지난주일에 교회 등록을 하셨더만요. 예. 처음 교회 나오셨습니까? 아닙니다. 영락교회 다닌 지 10년도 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 등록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죽으면 영락 묘지 가려고 그래서 등록을 했습니다. 영락교회는 교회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교회 묘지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누가 있습니까? 16살 먹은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들이. 학교 갔습니까? 아닙니다. 구두 닦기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 16살 먹은 아들이 구두를 닦아서 생계를 유지하고 병든 아버지를 모시고 있었습니다. 제가 거기서 예배 드리면서 많이 울었어요. 굉장히 많이 울었습니다. 제가 늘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 내 눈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이가 들면 눈이 안구 건조증이 생겨서 여러분 뻑뻑해지잖아요. 잘 보이지도 않고. 근데 눈물이 많이 흐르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울고 나면 시원하잖아요. 아무리 속상해도 울고 나면 시원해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자그마치 16개월 동안, 1년 4개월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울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상당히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울음이 나올까? 새벽 예배 인도하러 가면 새벽 예배 인도 시간에 눈물이 납니다. 공공예배 시간에 주일이나 수요일이나 예배 인도하다가 또 눈물이 나고, 그래서 조금 울고 또 설교 계속해 나가고. 여러분, 이걸 16개월 동안 했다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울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성령께서 울게 하신 거예요. 계속 울게 하신 거예요. 제 강팍한 마음도 부드럽게 해주시고, 또 조그만 교회지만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4분 5열 나눠져 있었어요. 다투고 막. 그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사람은 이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도 벌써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요, 이건 하나님이 해결하셔야죠. 사람이 해결 절대 못해요. 교회 문제는 더더구나 그래요. 왜 그러냐면 서로가 믿고 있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무슨 양보가 있어요. 진리는 양보가 없는 겁니다. 양보하면 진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거기에 진정한 화해나 용서나 이런 것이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교회 역사를 보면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싸움의 역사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 교회가 별로 자랑할 게 못해요. 땅에 있는 교회는. 세상에 세워진 그때부터 시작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교회는 싸움만 해요. 싸움만. 물론 그 싸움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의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여러분, 전도사가 와서 예배 인도하면서 우니까 장로님들이 울기를 시작을 합니다. 공중예배 대표 기도하러 나오셨다가, 아니 기도하다가 갑자기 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인들도 의아한 거예요. 아니 저 장로님 왜 우시나? 울고 나서는 왜 울었는지도 몰라요. 왜 울었는지 이유를 모르고 우는 거죠. 장로님들이 울고 권사님들이 울고 또 성도들도 울고. 그러니까 교회가 예배 시간이 되면 항상 울음바다가 돼요. 이게 울고 나니까 화해가 되더라고요. 그걸 하나님이 하나로 묶어가시는, 하나 되게 하시는 그런 역사라고 하는 것을 시간이 오래 지난 다음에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락교회 가서 그 옥수동 꼭을 그 조그마한 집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많이 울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 종일 그거 찾느라고 벌써 해가 다 져가는데 아들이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자기도 영락교회 다닌다. 아버지 모시고 매주일 나갑니다. 그래서 그 보고를 목회자 회 때 했어요. 신방부라고 해서 부서가 이제 목사 전도사들이 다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그 전날에 있었던 것들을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제가 어제 심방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들을 교회가 좀 도와주면 어떻겠는가.
근데 오히려 그 기회가 돼서 그 교회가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영락교회 가서 짧게 있는 동안에 가장 보람되었던 것, 제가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그분 심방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그걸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월 만에 사표 내고 나왔어요. 주님, 교회가 저는 이렇게 목회는 못하겠습니다. 목회지를 주시든지 목회 그만두게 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로 보내주셨어요. 교인들은 한 30, 40명 모이는 농촌교회입니다. 그 교회 간 지 만 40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참 목사가 재주가 없지요. 어떤 사람은 더 나은 교회로, 더 큰 교회로 다 건너뛰기도 잘하는데, 사실은 세 번 보따리를 쌌는데 성도들이 울어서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보따리 다 싸고 차에다 짐까지 실어놓고 짐 풀으세요. 그러고 또 주저앉고, 그게 세 번이나 그랬어요. 세 번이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퇴할 때가 다 돼갑니다. 근데 저는 제가 목회해온 지난 일들에 대해서 전혀 후회함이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서 목회를 이제 잘 정리해 나갈 수 있게 해주신 것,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해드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목사예요. 저는 어디를 가든지 제 신분을 먼저 밝힙니다. 요즘에 길거리에서 길 막아놓고 여러분 낮에 음주운전자들 이 체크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집사람하고 같이 가면서도 꼭 그걸 차를 세우고 이거 불어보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경찰관에게 제가 내가 목사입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집사람은 아니 목사라 그래도 필요 없어요. 저 사람들 다 불라 그래요. 그러니까 얘기하지 마세요. 근데 저는 꼭 목사입니다 하는 얘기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붑니다. 왜? 목사는 술 안 마셔요. 먹는 목사도 있을지 모르지만 여기 있는 이 목사는 술을 안 마십니다. 그리고 술 안 마셨다는 증거로 그걸 불어서 증거로 자기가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근데 그걸 깨닫는 경찰관이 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목사라 그래도 무조건 부르라고 그래요. 여러분 누가 보든 안 보든 간에 목사는 목사예요.
교회에 있으면 목사가 되고 세상 나가면 목사가 안 되는 겁니까? 목회자죠. 그래서 목회자가 된 것이 저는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합니다. 40년 목회를 하면서 제가 잊혀지지 않는 분이 딱 한 분 계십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왜 잊혀지지 않는 사람들이 한 사람밖에 없겠어요? 많은 분들이 있죠. 근데 제가 잊지 못하는 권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84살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81살에 그 어른을 모시고 성지순례를 갔다 왔어요. 근데 매우 건강하셨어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작은 교회일수록요, 다툼이 많아요. 가난한 집안이 편안할 것 같지만 가난한 집안 만날 싸움뿐이에요. 그냥 이게 싸움이 훨씬 더 부유한 집보다 많이 일어납니다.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교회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해서 한동안 괴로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새벽 기도 때 설교를 하다가 그냥 너무 기가 막혀서 그냥 통곡을 했어요. 그랬더니 박연수라고 하는 권사님입니다. 이 권사님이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합동측 교단의 총회장까지 길러내신 분입니다. 양아들로 삼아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모릅니다. 근데 그 권사님이 하루 종일 예배당에 앉아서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저야 뭐 새벽 인도 끝나니까 또 제가 계획한 대로 일을 해나가는데 저녁 때쯤 돼서 전도사님 그러고 사택 문을 두드리시길래 들어오시죠. 그래서 들어와서 앉았는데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제가 오늘 하루 종일 기도를 했는데 제가 꿈을 꿨는지는 잘 모르지만 갑자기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요? 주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그랬더니 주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겉에 입고 있는 이 베옷 같은 것을 그냥 훌훌 벗으시면서 날 봐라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주님이 가슴을 열어 제쳐 보이시는데 이 안이 텅텅 비어있고 썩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속은 다 썩어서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 이거 가서 전도사한테 얘기해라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사님이 오셔서 제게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렇구나. 주님은 우리 때문에 속이 썩어서 완전히 새카맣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으시구나. 근데 뭐 이거 조그만 것 가지고 속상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가. 여러분 속상한 일 많으시죠? 우리가 속이 많이 상하면 속이 썩는다 그러잖아요. 근데 주님은 썩어서 더 썩을 것도 없어요. 그래도 또 그 주님의 마음을 또 속 썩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우리 권사님을 잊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 손을 붙들고 또 또 울었어요. 둘이서. 교역자가 힘들 때 뭐 맛있는 거 갖다 주고 뭐 하고 그거 다 좋아요. 좋은데 정말 영적으로 목회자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 저는 그런 분들이 교회에 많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권사회수련회 한다고 우리 전재웅 목사님하고 오장로님이 아주 단수가 높으세요. 온다고 연락도 없이 갑자기 수요일 날 저녁 예배 마치고 사택에 들어왔는데 웬 차 소리가 들려요. 두 분이 왔어요. 늦게 오셨으니까 들어오시라고 해야 되잖아요. 들어오십시오. 웬일로 이렇게 오셨습니까? 아, 우리 교회가 40일 무슨 특별 무슨 그거 뭐 제목 뭐지 하여튼 <laughs> 그런 거 하는데 마지막 주간은 외부 강사 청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그거 인도해 주시오. 못 갑니다. 제가 가서 할 자신도 없고 또 몸도 안 좋고 못 갑니다. 아, 그러지 말고 해 주십시오. 가만히 보니까 답 안 해주면은 집에 안 가실 것 같아요. 그러면 3일만이라도 좀 해 주십시오. 그래서 3일 동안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배 드렸어요. 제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단절에 갑자기 또 저녁에 두 분이 또 오셨어요. 그래서 또 이 양반들이 또 무슨 일이 있으신가 보구나. 아, 권사회수련회가 있는데 목사님이 꼭 오셔서 말씀을 한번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래서 잠 못 잘 것 같다 싶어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낮에 하니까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뵙습니다. 근데 수련회를 하는데 설교를 하라 그러는 건가, 강의를 하라 그러는 건가, 이게 도대체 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오후에 하는데 이거 시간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가, 아무것도 모르고 여튼 준비는 하자 그러고 준비를 해왔어요. 근데 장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보니까 시간은 아무리 오래 해도 괜찮습니다. 장 목사님이 저를 잘 모르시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저는 설교 30분 하고 나면 진액이 다 빠집니다. 강의는 4시간을 해도 끄떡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집에 가기는 다 틀렸어요. <laughs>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사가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요. 그래서 강의하는 건 제가 참 좋아합니다. 근데 제 강의는 일방적으로 강의하지 않고 질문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강의하면서 강의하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강의예요, 강의. 그래서 <laughs> 강의하면서 질문 드리면은 답변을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오. 우리는 주님의 일꾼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꾼이 맞지요? 예. 다 주님이 부르셔서 일하게 하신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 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다 잘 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아시아 일곱 교회는 일반적으로 이 지상에 있는 교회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교회라고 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 아시아 일곱 교회를 보면은 어떤 교회는 칭찬을 듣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책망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이 글을 읽다 보면은 아, 주님은 교회를 판단하시는 분이구나. 교회는 주님에게 항상 판단의 대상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주님이 판단을 하십니다. 어느 때 특정한 기회에 판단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께서 교회를 판단하고 계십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도 판단의 시기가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를 기준으로 하셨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그 교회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판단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